오늘의 unboxing SMP 제이데커 brave 제이데커. 박스 아트 이쁘네요. 이게 데커드가 참 별로기는 한데 완성했을 때 제이데커는 참 멋져가지고 그래도 제이데커 어떻게 참겠습니까? 참을 수가 없다. 오픈! 매뉴얼과 스티커. 아이고야. 런너는 총 13장 포함되어 있습니다. A런너 제이데커 날개가 보이고요. B런너 어깨도 보이네요. C런너는 제이데커의 다리고, D런너는 그 외의 검은색 부분, E런너 역시 회색 외장들이고, F런너는 손들도 보이네요. G, H런너, H에는 부분 도색 parts가 하나 있네요. I, J런너, clear parts와 주요 관절들이 보입니다. K, L, M 런너, 이 중에 K 런너가 전체 parts가 도색이 되어 있더라고요. 여기에 각각의 머리 형태별로 부분 도색 parts가 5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럼 리뷰에서 뵙도록 하죠.